도심에서 접근성 좋은, 위치좋은 신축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외지에서 오시면 삼랑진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이고요. 밀양의 명승지 만어사 가는 길목에 위치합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접근성이 좋고요. 기존 마을과는 조금 떨어진 위치입니다. 대지 면적은 백오십 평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신축한 경량 철골조 주택 이십구 평이 있습니다. 집터가 네모 반듯하고요. 넓은 잔디마당과 텃밭이 있습니다. 주택은 방 세 개가 있고요. 방 세 개 중 하나는 불때는 황토방입니다. 거실, 주방, 다용도실, 화장실이 두 개 있는 구조이고요. 단층 주택에 높은 천장으로 내부가 넓고 쾌적하고요. 햇살이 잘 드는 큰 거실창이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한샘 인테리어에 좋은 자재로 시공한 주택이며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주용 주택, 주말용 주택 모두 가능한 주택입니다. 정선영 부동산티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밀양시 삼랑진읍에 위치한 신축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 네, 앞에 보고 계시는 이 주택이 오늘 매매하는 주택이고요. 저는 이 주택 봤을 때 집 뒤에 있는 산하고 이 집하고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산봉우리와 주택의 지붕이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드는 주택입니다. 네, 주택은 도로에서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뭐 한 오십 미터 정도 안쪽으로 들어오고요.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넓은 도로입니다. 우리 집 토지 면적은 백오십 평으로 전원주택으로 사용하기 딱 좋은 면적입니다. 집터가 네모 반듯하고요. 들어오시면 앞쪽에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잔디마당이 있고요. 텃밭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아직 새 집이라서, 어, 새 주인이 오셔서 나무도 심고 꽃도 가꾸고 하면 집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주택은 아직 입주를 하기 전인 주택이고요. 경량 철골조 주택으로 면적은 이십구 평입니다. 제가 내부로 들어가 보니까 아파트 실내 구조처럼 넓고 쾌적한 실내 구조였습니다. 주택 앞쪽으로는 테라스를 이렇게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타일로 테라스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집 앞으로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있고요. 옆에 야외 식탁이 놓여져 있습니다. 네, 이 집에는 불때는 황토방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불때는 아궁이가 있고요. 솥도 이렇게 걸려 있네요. 굴뚝도 보이고요. 집 뒤쪽은 어, 이렇게 세멘트를 해서 꽁, 어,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두셨습니다. 주택은 마을과는 조금 떨어져 있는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 위치합니다. 도로에서는 접근성이 아주 좋고요. 집 앞으로 잔디마당이 있고 텃밭이 있습니다. 주택은 햇빛이 잘 들어오는 정남향 주택입니다. 네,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오시면 현관이 있고요. 다섯 칸 신발장이 있습니다. 현관이 조금 넓은 편입니다. 네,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좌측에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우측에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우측에 방이 있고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또 방이 있고 주방과 거실이 있고 주방 한쪽에 다용도실이 있고 안방과 안방 안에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네, 주택은 방이 세 개 있고 화장실이 두 개 있고요. 거실, 주방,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단층으로 지은 이십구 평 주택이라서 내부가 아주 넓어 보이고요. 내부 구조는 아파트 실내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도 이렇게 높아서 실내가 더 넓어 보입니다. 방부터 보겠습니다. 네, 안방은 아니고요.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덟 칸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남향으로 이렇게 창이 나 있고요. 네, 이 주택은 창호는 케이씨씨 창호를 사용하였고 가구와 욕실 인테리어는 한샘 인테리어입니다. 네, 고급 자재를 사용하여서 잘 지은 주택입니다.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에도 이쁜 수납장을 이렇게 만들어 두셨네요. 샤워부스도 있습니다. 네, 이 집에는 이렇게, 어, 불때는 황토방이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불을 떼어서, 어, 찜질을 할 수 있는 황토방이고요. 음이온이 나오는 건강에 좋은 황토방입니다. 황토로 시공하였고 편백나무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놓은 황토방입니다. 네, 그리고 주방이고요. 거실과 주방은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과 통풍이 좋고 실내 구조가 훨씬 더 넓어 보이고 쾌적해 보입니다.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이 있고 냉장고 놓는 자리가 있고요. 앞쪽에 식탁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가구는 한샘 인테리어입니다. 주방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도 이렇게 넓습니다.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모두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넓은 다용도실이 있고요. 그리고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남쪽으로 창이 이렇게 나 있고 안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내부 구조는 방이 세 개 있고 화장실이 두 개 있는 구조이고요. 방 세 개 중 하나는 불때는 황토방입니다. 네, 그리고 거실이고요. 이쪽은 이렇게 목재로 따뜻한 인테리어를 해두셨고요. 남쪽으로 큰 거실창이 이렇게 있어서 이곳에 앉아 있으면 이렇게 바깥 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내부 구조는 아파트 구조와 비슷합니다. 방이 세 개 있고 뭐 주방, 화장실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아직 신축이라서 주택이 깨끗하고요. 좋은 자재를 사용하여 건축한 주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